안녕하세요. 어, 깜짝! 어! 어, 깜짝! 어? <laughs> 오늘 해볼 것은 또 boba tea shop. 어, 어! 어, 무슨 게임이냐면, 어! 어, <laughs> 어, 참, 무슨 게임이냐면 버블티를 만들어서 손님한테 파는 게임이라네요. 게임 시작. 큰 소음, jump scare, 불안감을 주는 컨텐츠를 포함하고 있다고? 그래 보인다! 시작부터. 오 년 동안 모, 돈을 모은 끝에 드디어 나만의 버블티 가게를 열 만큼 충분한 돈을 모았어요. 이게 바로 그 순간. 그동안 힘들었던 직장 생활이 결국 버블티와 꿈으로 보답받는 순간이죠. 하지만 이 모든 흥분 속에서도 긴장이 풀리지 않아요. 이곳에 모든 걸 걸었어요. 절대 실패할 수 없어요. 직장에서 돈을 모은 다음에 뭔가 버블티 가게를 열었나봐요. 가게 간판을 열림으로 뒤집다. 이거 열면 되는 듯. 대화하여 주문을 받는다? 어? 손님. 안녕하세요, 손님. 뭐야, 깜짝아. 눈 파여있는 줄. 안녕하세요, 손님. 뭘 드시겠어요? 여기 주변에 버블티 가게가 열릴 때가 된 것 같네요. 저는 버블 밀크티 하나 주세요. 버블 밀크티 알겠습니다. 어떻게 만드는데? 어, 뭐 이렇게. 예, 왔습니다, 손님. 감사합니다. 뭐야, 뭐 이상한. 흠. 이 음료에 대해 왜 그렇게 떠들고 있는 거지? 그냥 타피오카가 들어간 이 음료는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버블 밀크티 하나는 아들에게, 홍차 하나는 저에게 주세요. 잘 모르겠네요. 그 쫄깃한 것들이 믿음이 안 가요. 어, 믿지 마세요. 뭐야, 응애가 왔습니다. 뭐야, 응애는? 와, 버블티 가게다! 언니, 버블티 들어간 신선한 우유 하나 주세요. 우유를 달라고? 우유는 그냥 편의점에서 사 먹어. 돈 아깝게. 어, 이번엔 남자가, 어, 뭐야. 뭐, 표정 왜 이래? 표정 이거 썩소 뭐야? 이거 개짜증 나는데, 표정?
와, 이렇게 예쁜 여자분이 카운터에 있는 줄 몰랐어요. 당신처럼 달콤한 버블만 들어있다면 어떤 음료도 괜찮아요.
네, 그러면 우유만 하나 드리죠. 키 크렴. 팁을 줄 수도 있다고? 아, 그러면 괜히 했는데?
이 음료에 버블이 안 들어있어요.
싹바가지 보소. 뭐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아우, 그냥 이씨, 바라는 거 더럽게 많고. 자,
고마워요. 그리고 진짜 귀여우시네요. 번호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음, 이게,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요 누르면
싹바가지야! 번호를 안 줘! 죽여버릴 거야!
하고 물론이죠 하면 가짜 번호 주면 가짜 번호 주겠습니다.
왜 전화 안 받아! 좋아요. 이제 제 새로운 제 버블티 가게가 생겼네요. 그리고 바리스타도요. 여기 팁 좀 드릴게요.
오, 나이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가게 청소하고 내일을 준비해야겠어요. 달리기는 없네? 앉기는 있는데 달리기는 없어. 아! 미친! 누구세요? 버블티 드시려고요? 아, 정말 죄송해요. 죄송한 짓 하지 마! 아, 이게 벌써 나온다고? 괜찮아요. 카운터로 들어오세요. 와, 미친. 와, 개 맞으실래요? 이건 좀 아니지. 자, 빨리 나가세요. 자, close. 여길 쓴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 어, 더러워! 뭐 이렇게 흘려놨냐! 안녕히 계세요.
근데 이거 내 가게잖아. 직원 좀 뽑, 뽑, 뽑읍시다. 무서워서 일을 할 수가 있나 이거. 어? 그때 왔던 그 아저씨 또 오셨네요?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목소리 까먹었습니다 솔직히. 아, 뭐라고? 됐습니다. 고마워요. 참고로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건물 전기 회선 정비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가끔 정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제발. 정전 진짜 공포게임에서 무조건 나오는 요소죠. 정말 개같습니다. 소라도 이렇게 붙여놓으면 안 되나? 어, 뭐야? 우와, 미친 뚱녀가 왔습니다. 와, 씨, 뭐야? 살 좀 빼라.
버블 딸기 밀크티 두 잔 주세요. 빨리 줘요. 하루 종일 운동해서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전혀 아니신데. 자, 이거 내가 주문한 게 아니에요! 이거 간단 주문도 못해요? 뭐야, 죄송해요. 엄청 예민하시네. 그렇게 화낼 것까지 있냐? 우유로 맞아볼래? 자, 됐죠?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당신은 죽을 뻔했잖아요.
죽어 그냥. 오, 야, 이게 정전 그건가 보네요. 야! 그만해! 그만해! 가게 왜 이래? 전기가 안 들어오잖아. 아무튼 딸기 밀크티 한 잔 주세요. 딸밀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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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전화 왔어. 저기요, 아까 그 사람이에요. 전기 유지보수 완료됐다고 알려드리려고요. 이제 더 이상 전정은 없을 거예요. 그럼 이만 끊을게요. 팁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발. 빠르게 닫아버리고! 그 미친 여자 안 왔네요, 이번엔. 아우, 뭐 이렇게 흘렸어! 버블모카 한 잔 주세요. 제대로 만들어주세요. 싹바가지가 왜 이렇게 없으셨어요? 좋아요. 이 정도면 괜찮네요. 그런데 이 건물에서 뛰어내린 여자 이야기 들었어요? 뭔 개소리야! 스트레스로 인해 그런 일이 있었나봐요. 직장 생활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는지 저도 알아요. 근데 그 처음에 그 어 갑자기 깜놀 일으켰던 그 여자분 왜 안, 안 오시냐? 그 사람이 떨어진 건가? 이런 스트레스 적은 일 하는 당신은 모르겠죠. 뭐라는 거야! 당신 때문에 스트레스야. 당신이 내 인생의 스트레스라고. 어, 감사합니다. 아, 누구 라이언 레이놀즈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어이, 또 봐서 반가워요. 초코우유 하나 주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와, 깜짝아! 봤, 봤어요? 뭔데? 뭐 이상한 원숭이 같은 게 있었는데? 어, 깜짝아, 뭐야? 아까 못 보셨냐고요? 사라졌어 그냥. 어, 그 뚱녀다.
더블 버블 딸기 초콜릿 밀크 하나 주세요. 와,
뭐야? 버블버블 딸, 딸기 밀크티 아이씨 미 에? 이거 내가 뭐, 아이씨, 그냥 주는 대로 먹어! 엄청 오래 걸리네요. 그동안 한 바퀴 더 뛰 있었어요. 이거를 안 드시면 한 바퀴 더 뛰실 필요 없어요. 다음 분. 응애야. 어? 다른 응애다. 왜 왔니? 어깨뽕이 왜, 왜 이러니? 뭐야? 여자였어? 미, 미안하다. 안녕하세요 언니. 언니네 버블티 진짜 좋아요. 어? 손님이 이렇게. 아, 걔 아들이구나. 아들이라 했는데? 근데 오늘은 엄청 바빠서 제가 대신 왔어요. 버블 밀크티 하나랑 모카 하나 주세요. 부탁해요.
자, 맞지? 고마워요, 언니. 손님 나오세요. 이제 화장실에서 나오시고 결제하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운 친구야. 정말 사랑스러운 가게네. 딸기 초콜릿 한 잔 주실 수 있을까요? 자, 드세요. 고마워요, 귀염둥이. 너 좀 창백해 보여. 귀신이라도 본 것 같네. 네. 이제 곧 마감 시간이네요. 혹시 화장실에 아직 사람이 있는지. 어, 아, 그러네. 화장실에서 뭐 나오질 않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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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뭔 일 있어? 손님. 뭐야? 사라졌다? 아! 님 모임. 사람이잖아, 일단. 근데 왜 님 뭐예요? 점점점. 손님, 곧 마감입니다. 주문하실 건가요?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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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
여자 화장실이야. 나니? 아니, 숨. <laughs> 아, 이게 뭐야? 귀신을 보네? 내가 좋지 않아. 어, 좀, 좀 이상해요. 아마 스트레스 때문이겠죠? 심리상담도 받아봤어요. 괜찮다고 하셨어요. 전부 머릿속 문제래요. 하지만 지금 멈출 수 없어요. 들어오세요. 어, 전화 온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혹시 리사씨 되시나요? 어제 행 상담해드린 심리상담사 아만다입니다. 어제 무언가가 보인다고 하셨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게 보일 때는 잠시 시선을 돌리고 몇 초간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그래도 안 되면 조기 퇴근하고 푹 쉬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오, 빡빡이 아저씨. 자, 됐죠? 좋아, 다 있네요. 가정이랑 장거리 운전 중이거든요. 다들 안 졸게 해야 돼요. 잘 있어요, 찌질이. 뭐야, 미친. 버블 말차 라떼 하나 주세요. 빨리요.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회사를 운영하는 건 정말 쉽지 않다는 거 아시죠? 또 왔다. 회사 뭐야 뭐야 뭐야. 내 팽 줬어요. 어, 잠깐 왜 이래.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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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어, 어. 아, 뭐 이상한 거 봤어. 아저씨가 말 걸어가지고. 버블 딸기 말차 밀크티 하나 주세요. 이게 뭐야, 이거 혼종에 괴식을 만들었어 무슨. 이게 어 뭐지? 왜 앉아 계시지? 왜 저래? 어, 갔다 갔다. 뭐 이상한 거 보여. 조기 퇴근하자. 조기 퇴근이 답인데? 오케이, 하이요. 싹바가지 줌마. 스트로베리 모카 하나 주세요. 좋아요. 이제 다시 일하러 가야겠네요. 오케이. 뭐야? 아니, 오늘 딸기를 좀 팔긴 했어. 아니, 이런 식으로 흘리시는 건 좀 아니지. 아, 잠깐만, 너무 싫다. 버블티 그만둘게요. 진짜 제발. 요즘 나 자신 같지 않은 기분이에요. 아마 스트레스나 잠을 충분히 못 자서 그런 걸지도요. 그래도 가게는 운영해야 되고 손님들도 다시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냥 한 잔씩 계속 나아갈 수밖에요. 아니, 좀 쉬면서 쉬엄쉬엄 해. 왜 이렇게 어두워? 아, 왜 이래? 어, 아저씨. 어? 뭐야? 왜? 어, 이상한 게 있네요? 아, 그만해, 이씨. 가라고! 아! 아, 씨, 무식하고 그냥 받을까요? 예, 버블티 하나 밀크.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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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버블티하고 밀크티? 하나도 못 봤어, 씨. 아, 나 정신이 이상해져 간다. 꺼지라고! 조기 퇴근!
뭐야? 왜 이렇게 웃고 계세요? 왜요? 더블 버블 말차 밀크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더블 말차 밀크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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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더블 말차 밀크티! 제발, 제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갈게, 빨리 갈게. 아니, 제발 컵 실린더! 아, 이게! 미친! 어? 어? 뭐야, 오 일차. 죽었어? 이건 좀 아니지. 어떻게 생기나 보자. 나와봐. 응? 안 나오는데? 아, 지송? 뭔 근데 버블티 여, 귀신이 찾아와, 무슨. 버블 버블 말차 밀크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귀신분. 잠깐만 기다리세요. 고마워요. 아씨. 육 일차. 매일매일 점점 깊은 곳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야. 내가 보는 것들에 어떤 때는 있고 어떤 때는 없어. 이게 뭐가 진짜인지조차 모르겠어. 하지만 이 가게는 내 꿈이야. 여기까지 오느라 너무 많은 걸 희생했어. 그러니까 나는 웃고 손님을 응대하고 계속 나아갈 거야. 좀 쉬어. 쉬어도 돼. 이거 왜 이래 이거. What the fuck? 제발 쉬어. 빡빡이 아저씨다. 인생 최고의 로드 트립을 다녀왔어. 그런데 난 여전히 카운터 뒤에서 일하고 있네. 진짜 단심해라. 어? 왜 그러지? 뭐야 방금? 저거 뭐임? 어, 어이가 없네. 나보고 살지 말라는 거지 그냥. 고마해! 아, 그 처음에 그 여자를 받았으면 안 됐나? 네. 에? 뭐, 뭐라고요? 보바?
가만히 누워있어.
아, 진짜 왜 이래. 보바 말차 밀크티. 보바 말차 밀크티가 뭐야? 버블 말차 밀크티 하면 되겠지? 자, 됐죠? 뭐 수고했네. 감사합니다. 대충 몇 마리 있는지만 볼까요? 아! 숨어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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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꺼져! 뭘, 뭘 숨어 갑자기! 갑자기 왜 숨어? 근데 이거 나한테만 보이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손님들이 보면은 갑자기 밀크티 만들다가 야! 죄송. 가자! 아, 죄송. 아, 뚱녀. 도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벨 십 분 동안 누르고 있었다고. 모두가 너 끄덕에 한가하게 기다려줄 거 생각하지 마. 딴 카페 가서 마시고 있었잖아.
알았어, 알았어. 어? 그냥 끝났어. 그만두자. 은퇴할게요. 어? 젠장, 나 진짜 화장실 급해. 여기서 음료 하나 사고 화장실 써야지. 음료 화장실 너무 급해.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어, 아까 그 여자가 마지막으로 시켰던 게 보바 말차 라떼죠. 보바 말차 라떼요. 아, 기다리는 동안 화장실 써도 될까요? 죄송합니다. 화장실. 아씨. 아, 미친. 지금 저녁? 말도 안 돼. 그녀가 음식 만드는 동안 몰래 들어가야지. 슥. 안녕히 계세요. 난 남자야, 여자야?
오! 미친! 결국 뚱녀 죽여버렸어!
누가 이런 짓을. 당장 나가서 경찰부터 불러야겠어.
못 봤다고? 아니야! 미친! 순간이동을 해! 아니 미친 손오공 베지터.
분명 말했죠? 화장실은 직원 전용이에요. 근데 아무도 안 들어요. 날 실패자처럼 쳐다보면서.
아니에요, 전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은 계속 들어와. 그 눈으로 쳐다보고 판단하고. 이 가게는 내 피난처야. 내 작은 세계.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
그러니 날 방해두게 할 수 없어. 너도, 그녀도, 그 닌자들도.
결국 미쳤구만 주인공이.
나도 원하지 않았어. 하지만 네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
아니 나는 저 그냥 똥 싸고 싶었을 뿐인데. 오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줄턴 뭐야?
네가 내 보바를 못 마신다는 게 안타깝네.
어 뭐야 갑자기 보바 뭐야? 이 피스타치오는 뭐죠? 뭐로 만든 거야? 이거 홍차 아니지? 네! 자, 더 보바 티샵이었습니다. 와우. 다음 게임이 궁금하다면 팔로우 안 해! 더 보바 티샵이었고요. 이게 엔딩이 근데 여러 개래요. 근데 나 이건 엔딩을, 다른 엔딩을 볼 자신이 없어. 아! 예! 없어, 없어. 자신 없어, 자신 없어. 아, 그 마지막에 그, 그거에 따라서 다른가 봐. 오, 진짜 당황스럽네. 소름 돋아서 환불함. 엔딩이 뭐 다른가? 아 몰라. 그냥 저 안합니다. 끝. 어 끝.